쇼크, 픽션, 열두 시 삼십 분 등 주옥 같은 명곡을 남긴 그룹 비스트. 이들이 장현승을 제외한 오인조 아이돌 하이라이트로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난 이십 일 하이라이트의 첫 번째 미니 앨범 Can You Feel It의 쇼케이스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전 그룹으로 활동할 때, 데뷔할 때 이후로 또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항상 그룹의 시작을 이렇게 쇼케이스로 하게 되는데 어, 그만큼 오늘 또 감회가 새롭고 어, 좋은 추억 어, 전보다 더 오래오래 많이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Alternative rock의 이디엠 사운드가 가미된 굉장히 신나는 댄스곡이고요.
네.
어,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셨을 때 네, 조금이라도 위로를 드리고자 만든 곡입니다.
그동안 음원 강자의 자리를 지켜온 구 비스트, 새롭게 데뷔한 신인인 만큼 패기 있는 일 위 공약도 들어봤는데요.
앵콜 무대를 하지 않겠습니까?
어, 앵콜 무대, 그쵸? 네.
앵콜 무대에서 한 번도 찡그리지 않고, 고음이 나와도 찡그리지 않고 웃으면서, 만약에 찡그리면 엉덩이를 맞는 걸로.
찡그리지 않고. 어. 웃으면서.
어?
어, 그래.
<laughs> 동훈 씨의 깜찍한 일 위 공약 시범도 이어졌는데요.
일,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Baby 넌 웃는 게 더 예뻐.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모습 조만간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죠? 타이틀곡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는 음. 공개 직후 당당히 음원 사이트 일 위를 차지하면서 믿고 듣는 그룹의 명성을 지켜냈는데요. 비스트가 아닌 하이라이트로 돌아온 그들, 이름에 대한 아쉬움은 없었을까요?
비스트라는 이름보다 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거는 네, 저희 다섯 명을 사랑해 주시는 거니까 저희 다섯 명만 이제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빨리 팬분들을 만나보자.
그럼요. 네. 네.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clears throat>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기다리신 만큼 더 재밌게 오래오래 즐겁게 좋은 추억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고난을 이겨내고 화려하게 새 출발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이라이트, 팩트인스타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쇼케이스를 예, 마무리 했습니다.
다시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비스트보다 음악을 더 잘하는 친구들.